안녕하세요 여러분, 돈부남 박효근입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또 제 주변 사람들, 뭐 제 측근들은 아니지만은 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길래 그걸 오늘 방송에 빌어서 좀 말씀드릴게요. 저한테 뭘 많이 물어보시냐면은, 아니 대표님께서 1000억대 이상 자산가라고 하는데 왜 법인 자체가 TY개발 법인이 외감대상 법인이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보통 외감대상 법인은 매출이 한 500억 정도 이상 되면은 보통 이제 중견기업으로서 외감대상 법인이라고 표현하는데, 저는 법인이 한 개가 아니고 6개나 있습니다. 6개. 정확히 말하면 7개입니다. 법인이 제가 갖고 있는 게. 그리고 제 법인 중에 외감대상 법인이 경기중앙산업이라는 법인이 또 당연히 외감대상 법인도 있고요. 일반 법인도 있고, 그래서 외감대상 법인이 없는 게 아니고요. 7개 중에 외감대상 법인도 저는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제 제 기업은 이제 중소기업을 좀 넘어서 중견기업 가까이 되는 그런 기업이 지금 형태가 돼 있고요. 물론 아직까지는 비상장인데 차후에는 이제 IPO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TY개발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TY개발은 제 회사 중에서 넘버 4 서열밖에 안 돼요. 그거 이제 오해 <laughs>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꾸 질문하시길래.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화성이 고향이고 초초초 흙수저 출신인 거 아시는 분들은 꽤 아실 겁니다, 여러분. 제 측근들이나 제 지인들은 다 알고 있고, 화성에는 제 소문이 파다하게 나기 때문에 정말 유년 시절과 10대에는 집도 절도 없는 그런 진짜 판자촌 집에서 살고 화장실도 없는 전 그런 데서 전 컸어요, 여러분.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께서 제가 뭐 부모를 잘 만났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 저희 부모님은 연세가 많으세요. 아버지는 84세 정도 되셨고 어머니는 82세 정도 되셨어요. 왜 이렇게 제 나이에 비해서 부모님 나이 차이가 많이 나냐고요? 두 분이 재혼하시고 저를 낳았어요, 여러분. 아들 하나 저를 낳은 겁니다. 정말 엄청나게 가난한 집에 전 태어났어요. 부모님은 이미 제 어렸을 때부터 10대 때부터 병들으셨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부모님은, 아버지는 한 6년 전쯤에 그 뇌경색 풍을 맞으셔가지고 쓰러지셨죠. 또 1년 전에는 치매가 왔죠. 현재 우리 아버지는 치매 환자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한 2달 전쯤에 암 판정을 받았어요. 물론 우리 어머니가 그 전부터 또 아프시긴 했지만은 당뇨도 심한 분이고 제가 지금 다 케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저 돈부남이 꼭 제가 돈부남 채널에서 이런 부동산 투자에 대한 메커니즘이라던가 공법에 대한 이론이라던가 이런 디벨롭에 대한 그런 경험과 이론을 꼭 말씀드리는 거가 주였는데, 사람의 인생, 한 남자의 인생에 대해서 저는 더 표현을 하고 싶은 게 제 채널에, 제 개인 채널이기 때문에 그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저에 대해서도 궁금한 게 또 많으시다고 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늘은 좀 약간 인문학적인 게 들어가겠지만은 제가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남성들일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30대 초중반부터 한 60대 이상까지 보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도 같은 남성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100% 자수성가형 캐릭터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어렸을 때 알코올 중독자였고 폐인처럼 사셨지만은, 그리고 어머니는 고생을 또 많이 하셨고, 저는 제가 그분들한테, 우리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게 없고 오히려 빚을 물려받고, 제가 20대 초반 때 그 빚도 다 갚은 사람이지만은 사채 빚을 제가 갚았거든요. 어렸을 때 20대 때 사채 빚을 제가 갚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또 제 돈을 벌면서 이렇게 제가 재산을 일궜거든요. 정말 부동산 이 바닥에서 제가 산전수전 공주전을 다 겪었겠죠, 여러분. 그러면 그 실무 경험이나 이론 베이스 내공이 얼마나 센지는 여러분들 감히 짐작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저에 대해서요. 하여튼 제가 이 정도까지 올라오는 건 엄청난 내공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부모를 원망하지 말아라. 그리고 내 처지를 탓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비관하지 말고 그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발전하는 사람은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은 여러분 절대 꺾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공하는 사람은 여러분 절대 누구를 원망하지 않아요. 후회하지도 않고요. 저 여러분들 대학교 졸업 못한 거 아시죠? 뭐 그때도 워낙에 가난했으니까 학비가 제가 없었죠. 법대 들어갔지만은 전 졸업을 못했어요. 학비가 없어서. 그래서 할 수 없이 대학교 중퇴하고 전 노가다부터 뛴 게 저기 때문에 벽돌 짊어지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어렸을 때 정말 그지 같은 환경에서 크고 보잘것없이 큰 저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40대 초반에 그래도 천억대 이상 자산가가 돼 있고, 제가 이런 중견기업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CEO고요. 그리고 제가 화성에서 웬만한 감투 많이 제가 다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 최연소 감투를 제가 많이 쓰고 있는 사람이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제 화성시에 제가 많은 발전에 공로를 제가 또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같이 불경기고 침체기지만은 본인에 대한 확신과 본인에 대한 믿음을, 그리고 본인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를 확신을 가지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멘탈이 갑이 되지 않으면은 이 어려운 환경, 이 침체기를 벗어나는 게 쉬운 게 아니고, 성공이라는 두 단어는 본인에게 확신이 있고 본인을 믿는 사람만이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본인 책임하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본인을 믿는 사람만이, 정확한 확신을 자신을 믿는 사람만이 성공이라는 두 단어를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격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가족과 부모님, 아내가 있으면, 남편이 있으면, 자식이 있으면 그 가족들한테는 본인의 책임과 도리를 잘 하시고요. 그리고 절대 성공하는 사람은 누구 원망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본인을 그리고 믿으세요. 본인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이 성공이라는 걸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공하는 자가 되고 싶으시면은 본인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멘탈을 갑으로 만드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께 오늘은 저 돈부남이 부모님한테 효도 꼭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누구도 원망 말고 본인을 믿으라. 그리고 성공하고 싶으시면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본인에 대한 확신을 가져라. 그리고 진취적으로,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살지 말고 진취적으로, 긍정적으로 그렇게 사시라. 저는 오늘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본인을 믿고 긍정적으로 사십시오. 명료하게, 자신감 있게. 그게 남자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좀 약간 제가 제 살아온 얘기를 하면서 인문학적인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본인을 믿는 사람은 성공의 길이 가깝습니다, 여러분. 뭐 문 밖에 나가면 아무도 못 믿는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본인을 믿으십시오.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은 남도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돈부남은 <laughs> 인문학적인 제 철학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 아카데미 수강생 여러분, 여태까지 고생 많으셨어요. 그리고 많은 공부하셨을 거고, 제가 이제 3기 아카데미는 제가 또 제 본업이 좀, 원래 본업이 많기 때문에 양이 많은 거 아시죠? 제 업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제 본업을 좀 더 하다가 제가 3기를 또 드라이브를 걸 테니까 그때 또 여러분들 또 많이 호응해 주시고 3기에 또 오시면은 제가 또 많은 그 인생을 성공할 수 있는, 그리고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제가 토지, 부동산, 그리고 여러분들이 도움되는 그런 투자 강의를 또 3기생들 여러분들한테는 또 제대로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때 제가 또 한번 3기 선포 말씀드리면 그때 또 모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돈부남이었습니다.